자, 이번에는 routing에 해당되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아까 배치하고 나서 수평과 수직으로 어떤 방향으로 해서 top을 쓸 건지, 어떤 방향으로 bottom을 쓸 건지, 자, 다시 한번 보면 수평은 top, 수직은 bottom으로 routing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top을 silk도 보이고 land도 보이고 하니까 지저분하니까 우리가 single layer mode 있죠? Single layer mode. 자, 얘 단축키가 있어요. Shift S를 누르게 되면 Shift S, Shift 키를 누르고 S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하나가 보이게끔 되어 있어요. 어디? 여기에 layer 선택된 layer. 그 다음에 layer를 바꾸게 되면 bottom layer가 되겠죠. 우리 별표 누르면 왔다 갔다 하겠죠. 자, 한번 볼게요. 별표를 클릭하는 순간에 bottom, top. 아직 패턴이 없으니까 우리 top에다 놓고 수평을 되는 걸 그려볼게요. 자, routing에 해당되는 부분은 route에 Interactive Route. 자, 이게 어떻게 되어 있죠? 단축키가 Ctrl W, 단축키가 Ctrl W. PCB에서도 Ctrl W, 회로에서도 Ctrl W. 외워두시면 좀 편하겠죠? 자, 이제부터는 단축키를 쓸게요. Ctrl W를 눌러서 수평으로 해당되는데 우리 그리드 지금 몇이죠? 50이죠? 50 너무 크죠? G키 눌러서 25로 안으로 쪼개서 쭉 확대해서 보시면 그라운드는 net가 이렇게 그라운드가 보이네요. 자, 그라운드 net를 hide 시키고 싶다. 자, view에 보시면 우선 hide 시켜놓고 나중에 카파로 싸서 연결을 시키는 방법이에요. 자, connection에 보시면 hide all이 있고 hide component net, hide net이죠. 우리 net를 죽일 거예요. 그라운드. 자, hide net 선택하고 GND를 클릭하게 되면 GND에 해당되는 net들이 사라졌어요. 지금 요 실선들이 보이질 않는 거지 정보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routing 할 때 좀 헷갈리니까. 자, 다시 Ctrl W 눌러서 VCC.
이런 네트. 디자인 룰에서 적용한 것처럼 파워에 해당되는 부분은 두껍게, 일반 시그널에 해당되는 거는 얇게. 자, 그럼 이렇게 수평으로 해당되는 거. 자, 여기서 여기까지 수평으로 되는 거. 그럼 얘는 VCC 30번과 27번에 해당되는 건 수직이죠. 그럼 우리 별표 눌러서 숫자 패드에 있는 별표를 눌러서 bottom으로 설계를 이렇게 하셔도 되겠네요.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로 쭉 뽑아서 어디까지 가나, 여기까지 가네요. 자, 얘를 뽑아서 쭉 가려고 했더니 걸렸어요. 못 지나가죠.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못 지나가니까, 자, 그럼 과감하게 우리가 했던 거를 작업하고 했던 거를 지우고 다시 이동하고 하는 거를 부담 없이 하셔야 돼요. Shift S 두 번 눌러서 이 패턴과 이 패턴을 다 지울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지우기 힘들어요. 그래서 unroute가 있어요. route에 보시면 unroute에 connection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연결했던 거 클릭 클릭 하시면 자동으로 지워져요. 이 상태에서 위에 것도 마찬가지로 unroute connection 다 지우고 얘하고 얘하고 바꿔서 놨다. 이렇게 두 개가 겹쳐 있을 때는 더블 클릭을 해서 얘가 물어봐요. 이거냐 이거냐, R1이냐 B2냐. R1 잡고 이동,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자, 그럼 밑에서 보시면 얘하고 얘하고 이제 네트가 풀렸네요. 그죠? 그럼 다시 Shift S 눌러서 Ctrl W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layer 또 바꿔서 이번에는 얘가 저 뒤로 가 있죠. 이 상태에서 연결, 수평으로 연결, 얘도 마찬가지로 쭉 연결. layer 바꿔서 아까처럼 파워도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나머지 이제 수평으로 가야 되는데 이 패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좋긴 한데 될 수 있으면 바깥쪽으로 뺄게요. 자, 그럼 layer를 바꿔서 top으로 가는데 얘네들이 top으로 이렇게 쭉 가서 올라가서 붙고 그 다음 거 뒤로 들어가는 게 편하겠네요. 그죠? 얘가 top으로 와서 이렇게 간다면 이게 수직일까요? 수평일까요? 이제부터 수직이다 수평이다 그걸 떠나서 우리가 작업하는 거를 뭐 딱 부러지게 뭐 이런 부분 수직이다. 그럼 얘를 먼저 작업을 해서 이렇게 수직은, 자, 이것도 수직이겠죠. 얘는 수평이다. 이렇게 연결해요. 나머지 부품들이 없는 상태에서는 얘를 돌아서 안쪽으로, 얘를 돌아서 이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그럼 얘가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면 이렇게 크게 돌아야 돼요. 그럼 편하게 돌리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빠르게 이렇게 놨을 때, 그럼 그 다음 거 들어가겠죠. 자, 그럼 얘의 패턴이 빠질 수 있는 폭이 없으니까 한 칸 정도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얘 트랙을 잡고 한 칸 올려주고, 얘도 한 칸 올려주고, 메뉴를 잡지 않은 상태에서도 내가 잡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 내가 패턴을 옮길 수가 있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있어요. 다시 라우팅 할 때 컨트롤 W 그래서 이 방향으로 해서 놓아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작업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얘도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아니면 여기 마음에 안 들고 이 패턴하고 딱 맞춰야 되겠다. 그럼 이렇게 라우팅 모드를 잡은 상태가 아니라 아무것도 잡지 않은 상태에서 패턴만 잡아서 옮기셔도 돼요. 자, 얘는 어떻게 할까요? 얘가 지금 top으로 가고 이쪽으로 예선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기에는 이 패턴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죠. 간다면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들어와야 돼요. 너무 멀다. 그럼 다른 방법으로 한번 보죠. 어차피 지금은 요 한 트랙 남았기 때문에, 자, 레이어를 바꿔서 보면 얘는 이렇게 와서 그냥 이렇게 연결이 되면 되겠네요. 자, 이럴 때는 bottom layer를 써도 되겠죠. 아니면 이쪽 길도 있네요. 이렇게 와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도 되겠네요. 편한 대로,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두 번째 방법으로 쭉 와서 여기서 한번 꺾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갈 때 한번 한번 플레이 해서 Shift S 두 번 눌러서 Shift C clear 시키고요. 자, 패턴에 해당되는 거를 이렇게 routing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Shift S를 클릭해서 내가 수정하고자 하는 부분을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띄워도 되겠다, 올려도 되겠다. 메뉴를 잡고 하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이렇게 쭉 떠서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패턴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셔야 손에 익겠죠. 자, 이런 것도 이렇게 별표 눌러서 layer를 top, 얘는 수평, 얘는 수직. 근데 이런 것들이 좀 문제죠. 이게 수직인지 수평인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각각의 layer를 보시고 top이 좋을지 bottom이 좋을지 이때부터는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routing에 해당되는 부분을 살펴봤습니다.